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에 하는 것을 왼손에 모르게 하라. 구제함은 은밀하게 하라. 은밀한 중에 보신 너희 아버지가 갚으시리라. 4월 17일 무학산 봉서에서 하늘의 하느님께 기도 올려드리오니 저희 기도 흠향하여 주셨고 있어야 될 것으로 이 천선민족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. 오늘 밤에도 꿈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지혜 능력 더하여 주시옵고 보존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는 약속의 목자에게 육적으로 강건하심 더하여 주시옵고 올 한해 표와 같이 바벨론 심판 승리의 해를 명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내 백성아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들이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는 그 말씀 계시록 18장 4절 말씀이 속히 응하여서 하루 동안의 심판의 말씀을 끝내시고 계시록 19장에서 영육 혼인잔치와 계시록 20장에서 첫째 부활과 계시록 21장에서 새하늘 새 땅에서 아버지 하나님과 영원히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. 주 하나님 전능하시나 통치하시다 그 말씀 계시록 19장의 말씀과 같이 오늘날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많은 거민들과 지구촌 사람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새하늘 새 땅으로 많은 흰무리들이 몰려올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. 지금은 화평의 때이고 평화의 때인데 지금 저 중동지방에서 싸움이 전쟁을 하고 있고 이 대한민국에도 이제 곧 평화가 찾아올 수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서 약속의 목자를 통해서 너희 말씀이 맞구나. 헤롯 부모국이가 너희 나라에 하나님이 계시구나. 그 말씀 속히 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의 나라와 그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지혜 능력 더하여 주시옵고 믿사오며 지금 이 순간에도 카자흐스탄과 북한과 서양에서 대승진리와 통일교와 저 제주에서 기도드리고 있는 우리 형제들이 있사오니 그들도 동일한 복 허락하여 주시옵고 믿사오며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믿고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